자, 한자카드 놀이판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. 여기 말이 네 개가 있습니다. 네 사람이 주사위를 던져서 이동을 하는 놀이입니다. 먼저 주사위를 던져보세요. 자, 하나. 그럼 첫 번째 사람은 한 칸 이동. 이때 한자의 음뜻을 말해야 됩니다.
날 일.
그래야지 어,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말하지 못하면 그냥 제자리에 둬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주사위를 던졌습니다. 그런데 여기 빨간색 흑토에 오게 될 경우에는 찬스를 쓸 수 있습니다. 빨간색 찬스는 먼저 주사위를 던지고 또 주사위를 던집니다. 자, 오. 그 다음에 여기 샘카드 네 장 중에 한 장을 골라서, 자, 그 다음에 계산을 하면 되는데 네 장을 다 여기 펼쳐보세요. 그래서 첫 번째 더하기에 해당하는 가, 다음 빼기에 해당하는 감, 곱하기에 해당하는 승, 그 다음에 나누기에 해당하는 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사위를 다시 한번 던져보세요. 오! 한 다음에 더하기 카드를 뽑게 되면 여기에서부터 다섯 칸을 더 이동하면 됩니다. 만약에 오하고 빼기 카드를 뽑으면 그러면 다시 말판 놓는 자리로 가면 됩니다. 다음에 오하고 곱하기에 해당하는 승카드를 뽑으면 주사위를 또 던집니다. 그러면 삼. 그러면 열다섯 칸을 이동하게 됩니다. 그래서 삼에서 열다섯 칸인 십팔까지 가게 됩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나누기에 해당하는 제 카드를 뽑으면, 자, 숫자 사, 그 다음에 나누기 제 카드 뽑고 또 그럼 주사위를 던집니다. 그러면 사 나누기 이는 이죠. 그럼 여기에서 두 칸을 이동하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실제 카드 뽑기를 해보겠습니다. 주사위를 던져주세요. 주사위 던져주세요. 자, 일. 그 다음에 이제 샘카드. 샘카드에서 한 장 골라주세요. 자, 일 나누기 육.
육분의
자, 그러면 소수점으로 가게 되는 경우에는 그냥 제자리에 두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 파란색 찬스는 뭘까요? 자, 파란색 찬스. 이때는 위치 카드에 있는 한자를, 아, 한자 카드를 이용하는 겁니다. 이때는 자, 역시 주사위를 먼저 던지고 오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장을 뽑게 되는데 상 카드를 뽑았다. 그러면 여기 에서 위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 이동하면 됩니다. 엄청나게 좋은 거죠. 만약에 하 카드를 뽑으면 아래로 내려오고 좌우 카드를 뽑으면 왼쪽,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동, 서, 남, 북 카드 역시 오른쪽, 왼쪽, 아래, 위로 이동하고 중은 제자리에 있어야 됩니다. 자, 내자는 안 내자이기 때문에 왼쪽 아래 대각선으로 이동합니다. 외자를 뽑으면 오른쪽 위 대각선으로 이동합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에 있는데 주사위 오와 외카드를 뽑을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, 넷 막히죠. 막히면 그냥 제자리에 두면 됩니다. 자, 이 기본 규칙을 가지고 간단히 한번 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자, 첫 번째 사람부터 주사위 세 개. 오, 처음부터 흑토 찬스.
흑토.
또 주사위 던지고 다섯 개 빨간색. 자, 다섯 개 더 갑니다. 더할까? 더하기 카, 카드를 뽑았기 때문에 다섯 개 이동해서 아침조 좋습니다.
아침조.
숫자 이,
달월.
달월, 하나, 해일, 다섯 오, 불화, 넷, 어!
해일. 불화.
이번에는 <laughs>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.
구름운. 어? 아니 아닌가? 눈설.
눈설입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초록색 찬스. 주사위를 먼저 굴리고 삼, 가운데 중자를 뽑아서 제자리에 그냥 있으면 됩니다. 다음 사람
이거 왜 마지막에 안 왔어?
셋,
불화.
불화.
잡으면
잡았기 때문에 한 번 더 합니다.
있을유.
자, 쓸류. 자, 두 개 더, 두 개, 토.
흑토.
이러면 빨간색 찬스.
그냥
주사위 나누기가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합니다.
일. 오 나누기 오는.
오 나누기 오는 일, 한 칸 더 이동합니다.
쇠금.
자, 이런 식으로, 어, 계속 이동을 해서 여기 백 번을 먼저 지나가게 되면 이기는 놀이가 되겠습니다. 주의해야 될 것은, 어, 앞사람 말을 잡을 수 있다는 거. 잡은 다음에는 한 번 더 하면 됩니다.